안녕하세요. 설화공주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인이라 그러죠. 음, 거기에서 지간에서 인, 호랑이띠를 얘기를 해요. 자, 호랑이띠 중에서 가장 조심하고 그래도 좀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는 나이별을 좀 말씀을 드릴게. 자, 무인생들 올해 스물여덟이 되시지. 이분들 같은 경우 올해 운세가 초반엔 상반기엔 되게 안 좋아요. 그 이유가 취업률 갖고 되게 많이 고민을 많이 할 거야. 그 이유는 좀 뭐 이렇게 설명해서 뭐하는데 직업을 많이 잃을 자들이 너무 많아요. 직업을 잃어서 내가 그 직업을 갖기까지의 긴 기간들, 왜냐면 후반기로 좋은 운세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상반기로 이 운세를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그게 조금은 올해 운세가 충이 맞아, 상반기에. 그래서 근데 또 좋은 소식은 후반기에는 취업을 못하신 분들은 하반기로 취업이 돼요. 그러니 상반기만 스물여덟, 올해 무인생들 조금 조심하셔서 이 기간 동안은 좀 내가 좀 배움, 아니면 조급하지 말고, 그리고 일을 가다서다 가다서다 할 수도 있어요. 떠돌아야 돼서. 그래서 한 군데서 좀 머물러야 되는 그런 스물여덟의 무인생들이니까 여러분들 생각을 좀 많이 깊이 하셔서 취업률 갖고 고민은 하지만 그래도 내가 취업이 안 되신 분들, 또 어떤 뭐 뭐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이런 분들 준비하시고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올해 하반기로 운세가 들어가 있으니까 상반기에 조금 더 열심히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는 상반기가 되시면 그래도 스물여덟 곱게 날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병인생들 올해 마흔 되셨습니다. 음, 서른아홉 지내오시고, 그리고 또 여기까지 오시냐고 되게 애썼어요. <laughs> 자, 올해는 경사가 많이 난다라고 하는 이 병인생들의 해운년이야. 그 얘기는 금전보다는 내가 인사를 받을 수 있고 자리에 승진운, 아니면 그 어떤 자리에서 내가 올라갈 수 있는 운이 올해가 병인생들이 가진 해운년이야. 그래서 내가 사람, 어떤 인사평가, 그리고 내가 사람, 어떤 장사를 하신 분들은 단골들, 아니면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나의 어떤 이미지, 이런 걸 많이 구축을 해서 사람이 들어와야 그 칭찬을 받아 인사를 받아 내가 자리에 상승이 되는 운세란 말이야. 그래서 올해는 그래도 무난무난할 거니까, 자, 병인생들 마흔 시작이에요. 어, 이제 서울 삼십 대를 보냈고 사십 대 초반이니까 그래도 인사받을 일이 있다고 하니까 사십 대 스타트하면서 인사받아서 스타트 하셨으면 그래도 을사년 좋은 해운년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오십이 되시는 갑인생들, 이분들은 올해에 제일 조심해야 될 거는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나, 내가 믿는 사람이 내 발, 내 뒤통수를 찍는 경향이야. 그러다 보니까 어떤 구설, 부딪힘, 물론 돈은 되는 해운년이에요. 근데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너무 신경을 많이 쓰고 스트레스를 받고 정신적인 뭐 직장이면 직장 상사, 아니면은 장사를 하면 내 뭐 밑에 직원들, 또 내가 어떤 위치에 있으면 부하 직원들, 이런 사람으로 해서 사람으로 좀 많이 시달려라라는 게 올해 갑인성에 오십이 되시는 분들이거든. 그럴 때는 중립을 지키세요. 이 중립이 최고야. 안 그러면 오해를 받아. 그러다 보면 금전이 그래도 들어오는 해운년이어서 내 발을 넓혀라라는 해운년이거든요. 그래서 많이 출타, 많이 움직임이 있단 말이야. 그럴 때 이 사람들로 인해서 오해를 받아서 나의 복이 잘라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성격이 와일드하셔도, 좀 내가 화가 나고 욱하는 게 있어도 조금만 올해는 릴렉스하면 그래도 내가 내 스스로가 갑인생들이 먹을 복이 있는 해운년이 올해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문서의 이동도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 뭐 팔고 움직이고 이동하실 분들 이동에 문서도 들어있으니까 그래도 동서남북 대장군살 삼살방위까지는 피해야 되니까 그때는 이동에 한번 좀 보러 오셨으면 좋겠고, 자, 이민, 임인년들이라 육십사 세 되시죠. 이분들은 올해 물론 작년도 마찬가지야. 재작년도 마찬가지야. 이, 삼 년 동안에 어떤 사람의 손실, 손재 이런 것들이 내 편이 조금 떠나고 외로운 좀 팔자가 많은 게 물론 어느 생들마다 틀리, 다 똑같겠지만 임인생들이 그래. 그래서 속 얘기, 내가 참고 살아가는 것만이 답이 아니에요. 임인생들. 어쩔 때는 내 편을 만들어야 돼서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분별을 해야 되는 게 올해거든. 그래서 우유부단하면 안 돼요. 그래서 그 우유부단함이 없어서 정확함을 분별을 해서 손재가 올해는 없어야 돼요. 한다 안 한다. 아니면 또 눈여겨보던 거에 내 스스로가 실패, 실수, 손재가 나올라다 보면 안 할 것도 내가 손을 대게 돼버리는 거거든. 그리고 임인생들은 이런 게 없어요. 우리가 얘기하는 흔히 뭐 세폭 행운 이런 게 많이 있지 않아요. 자기가 노력을 해서 정말 열심히 벌어서 그게 티끌모아 태산이라는 게 임인생들이거든. 그래서 올해는 이동이 없어야 되는 게 임인생들이고 어디에 심하게 투자를 많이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손재홍수가 많이 드는 해운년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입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왜 걱정이 많고 근심이 많으면 병이 생긴다 그랬어. 그래서 병도 같이 오래 좀 건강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임인생들이니까 뭐 다 안 좋네, 뭐 좋은 게 하나도 없네 이럴 수 있어요. 근데 올해는 좋은 거를 찾으시려고 하지 말고 안 좋은 거를 지키고 안 좋은 걸 피해가면 그게 바로 좋은 거니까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